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에베소서 사 장 칠 절에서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한국인만큼 아이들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가르치는 그런 한국인은 세계에서 찾아볼 수 없을 거예요.
그만큼 우리 한국인들의 교육열은 세계 최고예요. 정말 부모는 안 먹고 안 쓰고 고생하면서도 내 아이 잘 되게 하려고. 제가 러시아에 여러 곳을 다녀봤는데요. 거기에서 만난 고려인들을 보면서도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때 그렇게 고생해 가면서 이리 찢기고 저리 휩쓸리면서도 뭐 우즈베키스탄으로, 키르키스탄으로, 연해주로 이렇게 흩어져 살면서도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부모들이 힘썼어요. 특별히 엄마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잘 됐어요. 이런 걸 보면서 참 한국인들의 교육열은 대단하다. 대단하다. 최근 그 하버드 대학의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한국 유학생들이나 여기서 자란 한국인들이 하버드 대학의 입학생들이 점점 늘어난다고 그래요. 그만큼 아이들을 닥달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똑똑하다는 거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얘기를 들으면서 좀 씁쓸했어요. 입학은 했는데, 입학한 수는 많은데 그 입학한 학생들 중에 절반 이상이 또 낙제를 한다나요. 왜 그럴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입학하는 데가 목표였다는 거죠. 너는 어떻게 해서든지 일류대학에 들어가야 돼. 요즘 한국 사회가 아직도 학벌 위주 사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학교 입학하는 게 목표였어요. 거기까지였어요. 사실은 그 학교에 입학을 해서 무슨, 무슨 뭘 전공해서 어떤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삶을 꾸려가느냐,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 목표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낙제하는 학생이 점점 많아진다는 얘기까지 들으면서 참 안타까운 얘기를 들었어요. 오늘 에베소서 사 장에서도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세 가지 목표를 제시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은혜받은, 그래서 공동체가 세워진 이 교회가 어떤 목표를 가져야 교회다운 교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통해서 교회 머리가 되게 하셔서 세우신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것인가. 신비한 교회. 이 첫 번째는 이미 지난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눴던 것처럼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잖아요. 힘써 지키라. 우리 모두는 다 달라요. 학벌도 다르고 성씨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오직 같은 거는 딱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구원받고 함께 모인 공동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체를 하나 되도록 힘써 지키는 것은 내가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힘써 지키기 위해서는 서로 용납하라고 그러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고, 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은 예수님의 성품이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지난 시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말씀을 더 연장하지 않겠습니다만, 이 예수님이 가지신 이 마음가짐으로 서로 진리 문제가 아니면 용납하라는 거예요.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갈라지는데 명수예요. 이민교회가 참 많이 갈라졌어요. 정말 안타까운 건 이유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기서 힘써 지키라는 것은 이를 악물고 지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두 번째, 세 번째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는요, 각기 주신 은혜를 따라서 교회를 섬기라는 거예요. 섬기라. 칠 절 말씀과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우리가 받았거든요. 은혜를 주셨으니 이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라고 하는 거예요. 자, 각기 사람마다 주신 은사가 달라요. 은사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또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세우셨어요.
어, 얼마 전에 그 한국 피아니스트 임윤찬이가 왔다 갔어요. 정말 대견스럽더라고요. 이제 열아홉 살이에요. 그런데 시카고 심포니하고 오케스트라하고 협연을 하는 거예요. 그 큰 음악당에 거의 만 명 이상 모인 그 음악당에 그 한 복판에 임윤찬 우리 한국인이 자리를 잡고 피아노를 연주하더라고요. 그리고 카메라로 큰 스크린에 그 손 놀림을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큰 작품 하나를 연주하는데 거기에 오케스트라니까 얼마나 많은 악기가 동원이 되겠어요. 바이올린도 여러 바이올린 주자가 있고요. 첼리스트, 그리고 뭐 비올라, 뭐 심지어는 북에 이르기까지 여러 악기들이 동원이 돼서 한 작품을 연주를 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보면서 아, 저 사람에게 주신 은사가 저거구나. 만약에 그 전체 작품 중에 몇 번 연주되지 않는 악기가 있거든요. 그 악기가 두드러지게 보여지기 위해서 자기가 연주해야 될 자리가 아닌데 그때 두들기거나 그때 크게 소리내거나 했다면 그 작품은 망치는 거죠. 여러분, 각기 주신 은사가 있어요. 여러분에게. 내게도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각기 주신 은사에 따라서 성도를 온전케 하여서 결국 뭘 하라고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라는 거예요. 세워가라는 거예요. 요즘 많은 교회들이 자기의 주어진 봉사 구역장이나 여전도의 일에 너무 몰두하다 보면 예배 드리는 일을 소홀히 한다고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지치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면 은혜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섭섭함이 들어오고요. 속상한 일이 있고요. 상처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기 위해서 무엇가 우선인가? 성도를 온전케 한다는 것은 예배가 우선이고요. 말씀 배우는 것이 먼저예요. 여러분, 이 우선순위에서 먼저 해야 될 일에 꼭 거기에 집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와 세 번째가 바로 직결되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세 번째 교회에 주는 목표가 바로 성숙한 신앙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라고 십삼 절에서부터 십사 절에 이르기까지 말씀을 가르치고 있죠. 여러분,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점이 뭐죠? 어린아이는 자기중심적이에요. 아직 걸음마를 못 떼거나 아직 학습이 덜 이루어지는 그런 그 아이가 어린아이죠. 신앙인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인에게 있어서 어린아이는 뭔 줄 아세요? 오늘 성경에 이렇게 가르치고 있잖아요. 십사 절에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요. 세상 풍조에 휩쓸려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어린아이의 태도예요. 참 사람들이 하자고 하는 대로 그냥 유혹 쫓아서 가는 거예요. 에이, 주일날 교회를 오기는 오는데 예수를 믿는다고는 하는데 때로는 신년이 되면 내 인생의 내일이 어떻게 될지 친구 따라서 점치러도 가고요. 또 해돋이 보러 가고 해돋이 보면서 해를 보면서 또 자기 소원을 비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해한테 무슨 소원을 빌면 해가 무엇을 해주겠습니까? 이게 어린아이와 같은 거예요, 신앙생활에. 지금 에베소 교회는요, 그 에베소 지역에 풍요를 상징하는 여신 아데미 신전 주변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이방인이나 유대인들이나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으로 정말 전도받고 예수님을 믿게 된 소위 초신자들이거든요. 어린아이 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 거거든요. 요즘도 보면은요, 어린아이들의 신앙생활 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하나 신앙생활에 뿌리가 내려져서 자라나지 않으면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꺾이고 뿌리채 뽑혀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집중해서 말씀을 배우는 일, 성령에 의해서 정말 붙들려서 성령 충만하여서 살아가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거죠. 뭐 구체적으로 오늘 십사 절에서 정말 장성한 분량에 자라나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해서는 안 될 일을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하나 따져보면 우리는 직업을 찾는 일, 그리고 이사하는 일, 여러 가지 생활 하나하나 뜯어보면 믿음 있는 장성한 신앙인, 성숙한 신앙인이 취해야 할 태도와 어린아이와 같이 아직도 신앙의 바른 그런 시점에 있지 않는 사람의 그런 삶의 양식과 구분이 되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나는 지금 유혹에 휩쓸려서 간사한 세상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그냥 휩쓸려서 살아가는 사람인가? 세상 풍조에 휩쓸려서 그냥 바른 성숙한 신앙인답지 못한 그런 모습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 어린아이는요, 자기중심적이잖아요. 엄마가 몸이 불편하고 엄마가 지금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지도 못한 채 그냥 먹을 것 달라고 하고 용돈 달라고 떼를 쓰고 울고 불고, 이게 어린아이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나 조금 크면 엄마가 몸이 불편하면 심지어 엄마를 이해하고 돌보아 줄 줄도 알고, 이게 어른의 그런 태도인 것처럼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여야 돼요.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신 교훈을 잡아서 지금 내가 성장하고 있는가. 여러분, 사람이, 어린아이가 장성한 사람이 되기까지는요, 어린아이는 죽을 먹고 부드러운 음식을 먹고 그래서 소화를 시켜서 커가지만 어른이 죽 먹으면 안 되잖아요. 어른은 어른에 맞는 음식을 먹어서 커가야 되는 것처럼 이제는 성경 공부를 하는 것도 세상에 여러 가지 흔들려 사는 것도 고통당하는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성숙한 사람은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오는지 말씀을 통해서 들여다보고 내게 무슨 죄가 있는지 해서 죄를 찾아서 회개도 하고 이 어려움을 통해서 더 나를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키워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까지도 깨달아 아는 것이 성장한, 성숙한 사람의 그런 모습일 거예요. 교회의 목표가 거기까지 자라나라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라는 거예요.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바람 부는 대로 휩쓸리지 말아요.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과 더 나아가서 풍조 따라서 신앙생활 어린아이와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목표가 분명하게 여러분들을 건강한 그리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셔서 이 하나된 교회 힘써 지키는 자 되게 하시고 내게 주신 은사가 늘 주어진 은사대로 잘 섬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래서 교회를 정말 아름답게 거룩하게 세워나가는 일에 힘쓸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성숙한 신앙인으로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 유혹에 휩쓸리지 않고 살아가도록 저희 모든 성도들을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충만하신 은혜가 장성한 분량에까지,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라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샬롬.